유월 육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불리한 신체적인 조건과 여러 가지 그를 만들어 온 환경으로 인해서 삭개오는 자신의 민족 백성들이 손가락질하는 이 세리의 일을 하며 자신의 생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그렇게 만든 사회와 부모를 원망했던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악착같이 이 세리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는 잔인한 방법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회를 향한 자신의 불만을 풀면서 부를 축적까지 하였지만 그의 마음에는 항상 어두운 그림자만이 끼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미워해야 한다고 생각하고는 있었지만 그런데도 정말 이상하게도 그런 마음이 들면 들수록 사람들이 그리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고 인간으로서 대우를 받고 싶었습니다. 사실 그는 자신의 죄악과 지금까지 해온 모습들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스스로 깨닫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악한 일을 행하고는 있지만 이제는 자기의 속한 곳에서 발을 뺄 수 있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이 세리의 일을 하면서 죄를 범하고 있지만 자신이 인간으로서 대접받지 못하는 죄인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요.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더더욱 다른 사람들과의 정을 그리워하면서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의 영혼은 육체의 몸과 같이 나날이 시들어가며 메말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 때 물론 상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 삭개오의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외롭고 힘들고 심지어 가족조차도 내게 위로를 주지 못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그리웠을 때 자신의 죄가 너무 많아 아무에게도 접근하지 못했던 잔인한 자기 자신을 한탄하면서 인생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상한 힘과 매력을 가진 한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며 친구가 되어 주었을 때 삭개오는 너무도 감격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감히 그 이상하게 위험이 있고 쳐다볼 수 없는 그 사람 앞에 눈물을 터뜨리며 부복하여 흐느꼈고요. 그분의 제자가 되기로 서원하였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을 알고 이해해 주시는 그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먼저 다가와 항상 곁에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어렵고 힘드십니까? 외롭고 무료하십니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을 향해 몸을 돌리기만 바라시고 우리 곁에서 서성이면서 안아줄 기회를 보고 계시는 분이 이 예수님이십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불평만 하지 말고요. 고개를 들어서 주위에서 나를 안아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이 예수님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울어주시고 함께 웃어주시고 공감하시며 우리를 따뜻하게 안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삭개오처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느낀 그 순간 우리들의 외로움과 고통과 무기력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먼저 내 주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예수님처럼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던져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죄만 행하던 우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족한 우리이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잊지 않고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기 위해 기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매 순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안기고 싶습니다. 우리의 외로움과 좌절된 어떠한 순간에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 때 우리를 들어서 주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사오니 삭개오처럼 주님을 올바로 만나서 우리가 변화되고 예수님의 제자로 서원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우리도 위로를 받았으니 이 받은 위로를 우리 주위에 흘려보내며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에게, 또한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직장 동료들에게, 심지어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조차 위로하고 격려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